안녕하세요. 국민의힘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먼저 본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양해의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원래는 제가 오늘 이제 제 지역구 부산에서 발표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제 발표 내용에 들으시면 알겠지만 성격상 하려고 했는데, 오늘 부산에서는 그 언론들과 이제 만날 수 있는 적절한 장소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불가피하게 서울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우리 부산 시민, 그리고 해운대구 제 지역구 주민분들, 그리고 부산 언론들에게 양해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먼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저의 정치적 기득권을 내려놓습니다. 2024년 총선은 해운대가 아닌 서울에서 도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운대 지역 주민 여러분, 해운대갑 지역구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저는 내년 총선에서 제 고향 해운대를 떠나 서울에서 도전하겠습니다. 젊은 정치 신인이었던 제가 어느덧 중진 의원이 되었습니다. 집권 여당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무겁게 느낍니다. 12년 전 저는 우리 당의 인재로 영입되었고 삼선의 선배 국회의원께서 내주신 자리에서 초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제가 그 똑같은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새 인재에게 길을 터주고 저는 서울에서 도전하여 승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결심한 첫 번째 이유는 우리 당의 총선 승리, 특히 수도권 승리에 밀알이 되고자 하는 충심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해 공정과 상식을 염원하는 국민의 간절한 바람 속에서 정권 교체를 해냈습니다. 그러나 불안정한 여소야대는 국민을 평화롭고 행복하게 해주는 대신 불필요한 갈등과 반목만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국정에 무한 책임이 있는 집권 여당부터 변화해야 합니다. 기득권을 내려놓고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국정을 이끌 것이라는 믿음을 들여 총선의 승리를 이끌어야 합니다. 제가 해운대를 떠나 서울에서 승리한다면 우리 당은 두 석을 따내는 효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 작은 실천이 집권 여당의 책임 정치 회복과 우리 당 총선 승리의 밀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것이 제 정치 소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재선 의원 시절 동일 지역구 3선 초과 연임 금지 법안을 공동 발의한 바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신인 정치인들이 많이 들어와야 혁신의 바람이 일고 정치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인재들이 온다고 해도 현역 의원이 10년 이상 갈고 닦은 지역구는 그들에게 기울어진 운동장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삼선을 지낸 해운대에서 정치 기득권을 포기하고 그래서 젊은 인재들이 들어와 당내에 건강한 혈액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제가 바라는 정치입니다. 저는 삼선 국회의원을 하는 동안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는 정치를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도전 정신을 다시 한번 꺼냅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삼선의 정치인으로 키워주신 해운대 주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제가 정치를 계속하는 한 해운대는 <clears throat> 영원한 제 마음속의 지역구입니다. 보잘것없는 저 하태경을 <clears throat> 삼선의 정치인으로 성장시켜주신 해운대는 대한민국 정치 1번지입니다. 해운대는 제가 눈치 보지 않고 소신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늘 <clears throat> 격려해주신 든든한 뒷배였습니다. 국가적 중대 현안이 생기면 얼른 올라가서 나라 일 하라며 등 떠밀어주신 정치 스승이셨습니다. 저를 삼선 의원으로 만들어주신 것처럼 새로운 인재의 산실이 되어 대한민국 정치를 이끌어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해운대 지역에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해운대에서 청량리까지 3시간 안에 가는 KTX 이음이 곧 개통됩니다. 주민들과 함께 이뤄낸 가장 큰 공약입니다. 지난 총선의 1호 공약이었던 해운대 글로벌 교육특구 지정과 IB 도입으로 대한민국의 교육혁명을 선도할 준비도 마쳤습니다. 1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에 해운대 좌동을 포함시킨 것도 주민들이 무척 기뻐하셨던 일입니다. 남은 기간에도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서 국민 여러분의 넘치는 사랑과 관심을 받아온 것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위해 필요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10월 7일 국회의원 하태경.